안녕하세요. 라온제나 다육생각입니다. 이 아이는 쥬피터라는 아이예요. 쥬피터가 지금 제가 바닥에 창 밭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렇게 조금 삽목판으로 해서 흙을 모아놓고 몇 아이 이렇게 키우고 있었던 아이들이 있었는데, 아무래도 바닥에 있다 보니까 키핑장 바닥이라서 해가 덜 들어가지고 위, 위로만 웃자라서 이 모양이 됐어요. 참 난감하죠. 이, 참 이거를 어떻게 적심을 해가지고 키워줘야 되는 건지 그냥 이대로 굳히기로 들어가야 되는 건지 참 난감하게 지금 고민에 빠져 있어요. 그런데 적심을 하는 게 더 낫겠죠? 한번 적심을 해볼게요. 이렇게 적심을 할 때 중간 잎장, 적심할 부분을 그 잎장 하나 두 개를 띈 다음에 칼을 넣어주는 게 적심할 수 있는 더 쉬운 방법이거든요. 이렇게 적심한다고 잎장 뗄 때는 잎장을 생장점 부-, 생장점을 잘 살려가지고 잘 떼야 됩니다. 근데 지금 물을 먹은 지가 꽤 오래됐는데도 너무 빵빵하게 잎장들이, 그래가지고 이, 이 목대에서 잎장 떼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네요. 목대를 많이 물고 나와요. <laughs> 잎장이. 그래도 좀 신경 써서 위 윗부분은 그냥 적심한 얼굴이다 생각하고 여기에서 뿌리를 잘 내려서 이제 심어 보려고요. 그래서 최대한 얼굴 모양이 예쁠 수 있게끔 잎장을 떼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어두운 방법으로 어둡게 해놓고 있으면 뿌리 내리는 게 조금 더 수월하다고 해요. 그래서 그렇게 저렇게 올려놓고요. 지금 이 밑에도 마찬가지로 잎장들이 다 너무 웃자라 있는 상태라서 여기에서 지금 위에 얼굴을 없앴기 때문에 생장점이 무너진 거잖아요. 저렇게 무너진 생장점이 없어졌으니까 그 잎장 사이사이에서 새로운 얼굴들이 나오면 정말 좋을 텐데 어떻게 될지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지금 어떤 화분에 앉혀주기는 조금 아까운 감이 있어서 우선은 풀분에, 풀분에 한번 자리해서 적심한 저 몸통에 얼마나 예쁜 얼굴들이 나올까 기대하면서 그냥 풀분에 한번 심어 보려고요.
어, 화분에 앉혀주면은 또 분갈이하는 그 번거로움이 사라질 수도 있겠지만, 그래도 지금은 모험을 하는 거기 때문에 풀분에 심어주려고 합니다. 그래도 그 창밭에서 흙 뿌리도 잘 내리고 잘 성장은 했어요. 그래서 아주 건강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는 얼굴이 정말 잎장 하나하나마다 다 나왔으면 하는 그런 <laughs> 야무진 기대를 하면서 지금 풀분에 심어주겠습니다. 아우, 겨울이라서 이 배합도 건들 때마다 <laughs> 이렇게 먼지가 너무 많이 나와요. 저기 욕심껏 기대하는 마음에 알비료를 조금 넣어주려고요. 알비료를 살짝살짝 배양토에 몇 알갱이 넣어놓고 있으면 물 줄 때마다 그 영양분이 씻겨져 내려가서 이 다육이한테 좋은 영향을 줄 거라서 <laughs> 기대감을 안고 식재를 하는 거라 영양제까지, 알비료까지 넣어줬어요. 이렇게 심혈을 기울여 가지고 분갈이를 해주니까 그, 그, 그에 맞는 보답을 또 해줘 주겠죠? 어, 제 욕심이 이렇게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. 쥬피터 한 몸이 이렇게 얼굴 하나가 또 생겨서 뿌리를 내리고 또 이렇게 자구가 바글바글 나오게 되는 몸통이 생겼고 이제 군생이 되겠죠. 그리고 이제 마지막 또 이렇게 잎꽂이까지 성공을 한다면 쥬피터의 개체수는 많아지겠죠. 이렇게 행복한 라온제나 인사드리겠습니다.